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아멘. 나무에 오렌지 열매가 탁 열렸어요. 그것을 맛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오렌지 나무의 열매를 맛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멀리서 바라보면 되나요? 예, 모양하고 색깔은 볼 수 있겠죠. 야, 노랗게 잘 익었네. 근데 무슨 맛인지를 잘 몰라. 맛있는지 아니면 텁텁한지, 그죠? 싱거운지 맛을 봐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땄어요. 따가지고 손으로 만져보면 알 수 있나요? 감촉은 알 수 있죠. 감촉. 그죠? 그런데 맛은 알 수가 없어요. 어느 때에 알 수 있습니까? 예, 즙으로 짜가지고 마실 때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의 맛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직 성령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누가 나타내셨느냐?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의 영광과 아들 예수님의 그 영광을 누가 우리의 삶 속에 맛보게 하느냐? 바로 성령님이 맛보게 합니다. 성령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축복하잖아요. 축도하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나눠주는 거예요. 교통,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를 맛보게 하는 분이, 교통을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맛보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예, 성령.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의 그 영광을 우리가 맛보고 누리고 증거하게 할 수 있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수 있어요. 그죠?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머리에 지식은 쌓일지 몰라도 그것을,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알 수 있어요. 성령으로. 자, 이번 시간은 뭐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하시는 일. 그죠? 열한 번째, 성령님이 하시는 일. 성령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이십사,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한다. 진짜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 예수님이 곁에 계시는 것이 얼마나 큰 유익이었습니까? 제자들에게. 그죠? 그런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실상은 너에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유익이었는데 제자들에게. 근데 떠나가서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것이 더 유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큰 유익을 가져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의 이름을 뭐라고 하느냐? 보혜사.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라고 합니다. 이 의미는 뭐냐면 영어로는 헬퍼예요. 헬퍼. 도와주시는 분. 그죠? 도와주시는 분, 또 상담해 주시는 분, 위로해 주시는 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보혜사라고 하는 단어는 예수님도 보혜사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리라 이렇게 했죠. 바로 성령님 보혜사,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할렐루야. 도와주시는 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도와주시는데 어느 정도로 도와주시느냐? 여러분, 제자들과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예수님이 제자들 마음 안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함께 그냥 다니셨어요. 함께. 그런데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시는데, 성령님 오시는데 그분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야, 얼마나 참 귀한 말씀이에요. 그죠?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영원히. 할렐루야. 영원히. 백 년도 아니고 천 년도 아니고 일만 년도 아니고 영원히. 할렐루야. 얼마나 든든합니까? 영원히, 영원히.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셔요. 그런데 함께 거하실 뿐만 아니라 어디 안에 계신다? 우리 안에 계신다. 내 안에 계신다. 와, 더 든든하네? 그죠? 별로 안 든든한 것 같은데 얼굴들이. <laughs> 안 든든해요? 가장 가까이 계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이. 남편도 아내도 안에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셔요. 할렐루야. 그것도 영원히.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보혜사, 파라클레토스, 도와주시는 분, 상담해 주시는 분, 위로하여 주시는 분. 할렐루야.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거예요. 안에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라는 거예요. 밖에도 가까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안에도 계시고. 할렐루야. 자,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데, 우리 안에 계시는데 이번에 어떤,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어떤 일을. 여러분, 성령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일을 하시나요? 이제 질문. <laughs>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성령님은 어떤 분이세요? Who? <laughs> Who is he? 하나님을 알게 한다. 또 성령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을 알게 하는 끝! <laughs> 어떤 분이에요, 성령님은? 여러분에게 성령님은 어떤 분이에요? 아, 진리를 가르쳐 주신다. 진리. 또요. 어? 영광에서 영광으로. 와, 영광에. 또. 어? 또 어떤 분이에요? 성령님은 어떤 분이에요? 끝? 에? 항상 함께 하신다. 그렇죠? 파라클레토스. 파라는 옆에, 곁에 이런 의미예요. 예. 또 성령 어떤 분이에요? 어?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를 보겠습니다. 다섯 가지. 사실 성령님은 우리의 시작부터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시작. 우리의 시작이 뭡니까? 거듭남이잖아요. 예수님 믿고 거듭나는 것. 어떻게 우리가 거듭나느냐? 첫 번째, 자 봅시다. 우리가 다섯 가지 성령님 우리에게 하시는 일을 볼 텐데, 첫 번째, 거듭나게 하신다.
시작하게 하시는 거예요. 시작. <laughs> 시작. 놀랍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팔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성령으로 난 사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도 다 그렇다. 성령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십니다. 성령 아니고서는 우리가 거듭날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알게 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셔요. 할렐루야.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다. 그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말씀하죠. 자, 또 성령님은 요한일서에 보면 성령님은 예수님이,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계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안 계세요? 계세요. 어떻게 알아요? <laughs> 어떻게 알아요? 누가 가르쳐 주셨어? 누가? 목사님이? 성령님이 알게 하셔요. 예, 성령님이 그냥 알게 하셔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셔요. 성령님이 없으면 자기 자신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아닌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요한일서에 보면 성령으로 아느니라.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의 시작이 성령님으로 시작된다. 성령님으로 거듭난다. 두 번째, 성령님이 하시는 일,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낳기만 하고 끝, 낳았으니까 네가 알아서 살아, 이것이 아니고 성령님 우리의 삶 속에 자상하게 인도하여 주셔요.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성령의 인도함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오 장에도 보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무슨 이야기하면 우리의 마음을 인도해 주셔요. 마음. 그래서 마음에 여러 가지 욕심이 막 일어날 때도 성령님이 우리를 이끄셔서 욕심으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해 주셔요. 마음만 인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발걸음도 인도해 주셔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어디로 갔어요? 광야로 갔잖아요. 광야로.
여러분, 빌립 집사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막 걷다가 갑자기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순식간에 순간이동했어요. 순간이동. 그래서 딱 정신 차려보니까 어느 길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저쪽에 보니까 마차가 지나가. 성령께서 말씀하셔요. 저 마차에 가, 가까이 가라. 사실 그 마차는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온 사람이 멀리서 에디오피아에서 에디오피아 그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사람이에요. 환관이 환관. 환관이 지나가는데 그 사람 가까이 가서 마침 이사야서를 읽고, 읽고 있는데 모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네가 가르쳐줘라. 그래서 발걸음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이끌어 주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성령은 어떤 일을 하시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셔요. 하나님의 말씀을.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아멘. 와, 주님이, 주님은 진리이셔. 천국에 너무나 풍성한 것을 알아, 아셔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떤 분이신지를 아셔요. 그런데 그것을 가르쳐 주는데 한계가 있어. 한계가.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감당하지를 못해. 그 영광의 풍성함을 감당을 못해, 제자들이. 그런데 성령이 오시면 감당할 수 있다. 왜 그런 거예요? 성령은 우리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 안에 계셔요. 그래서 마음 안에서 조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조명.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들을 감당을 하게 만들어 깨닫게 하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실 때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가르쳐 줄 때는 깨닫지 못하더라, 이런 말씀이 참 많아요. 저희들이 깨닫지 못하더라. 감당, 오늘 여기 말씀처럼 감당하지 못하는 것, 감당하지 못하는 것. 예수님이 자상하게 안 가르쳐줘 그런 것이 아니고 그걸 속에서 받아들일 만큼 빛비춤이 없어요. 부족해. 그걸 감당할 수가 없어. 사실은 그렇게 감당할 수 없었던 까닭은 뭐냐? 아직 거듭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 안에 성령이 내주하셔야 되는데 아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이기 때문에 내주하시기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당할 수 못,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하신다. 성령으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 말씀이 저절로 그냥 깨달아지는 거예요. 뭐 절절히 깨달아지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성경을 읽었어요. 여러분, 성령으로 체험받으시기 바랍니다.
읽을 때 그러니까 그냥 막 읽지 말고 성령님 깨닫게 해주세요 하고 읽어보세요. 달라져요. 할렐루야. 여러분 머리에 손을 대세요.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지금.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로코르고산마카 요로라 야르가산마코 로코르고산마칼라카르가스. 예 아버지 감사합니다. 호라 야르가산마코 예 호라 야라 야르가산마코 로코르고스 요로라 야라 야르가산마카 라카르가산마코 로코르고스. 성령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할렐루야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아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님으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깊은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이 믿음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또한 지켜 행할 수 있는 능력으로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감사하며 더 부어주세요. 더 부어주세요. 더 채워주세요. 더 채워주세요. 더 채워주세요. 더 채워주세요. 불과 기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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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과 예 증가합니다. 불과 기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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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과 기름으로. 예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되 깨닫지 못하면 아무 유익이 없는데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할렐루야 성령으로 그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불과 기름으로, 거룩한 불과 기름으로, 성령의 불과 기름으로, 성령의 불과 기름으로, 성령의 불과 기름으로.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름 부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는 아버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직 성령으로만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설교 말씀을 들을 때도 성령을 의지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막 듣지 마세요. 그냥 지나가 다 그냥 아무 소용없어요. 성령으로 깨닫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성령님은 깨닫는 것에서 그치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능력을 부어주셔요. 에스겔 삼십육 장에 말씀하잖아요. 나의 영을 너희 속에 두리니 내 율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 안에 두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행할 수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성령으로 체험받으셔야 돼요.
종교생활과 신앙생활의 다른 것이 바로 그겁니다. 종교생활은 뭐냐? 내가 그 말씀을 지켜가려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처럼. 그러나 신앙생활은 뭐냐? 하나님의 성령으로 그 말씀을 지켜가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자, 첫 번째, 성령 하시는 일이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거듭나게 하신다. 두 번째, 인도하신다. 세 번째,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지키게 하셔요. 자, 네 번째, 죄를 깨닫게 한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구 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아멘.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셔. 책망하셔서. 저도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채워지기 전에는요, 내가 그래도 좀 잘 사는 줄 알았어. 의롭게, 의인처럼. 근데 죄를 막 주마등처럼 쫙 보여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두 시간 동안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회개. 이것도 죄, 저것도 죄, 다 죄인 거예요. 죄, 죄, 죄. 그 전에는 보지를 못했어요. 그게 죄인 줄을. 여러분, 죄가 우리 앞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가로막혀져서 좋은 것이 오는 것을 다 가로막아요. 응답이 오는 것을 가로막아요. 여러분, 죄가 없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죄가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있지 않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이 다 막아져요. 죄가 문제예요. 죄가. 하나님 주기를 원하셔. 좋은 것들을 주기를 원하셔. 그런데 문제는 죄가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리의 말씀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죄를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깨닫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깨닫고. 자, 그런데 깨닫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깨닫고 또 죄를 짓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죄를 깨달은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죄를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죄를 성령으로 이길 수 있어요. <laughs> 성령으로. 죄를 깨닫는 것도 성령으로 깨달을 수 있고 죄를 이기는 것도 성령으로 이길 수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다. 예, 이길 수 있어요. 죄와 사망의 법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오직 성령의 법으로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이길 수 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죄 지을 수밖에 없어요. 죄 못 이겨요. 여러분, 힘쓰고 애를 쓴다고 해서 돌을 닦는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성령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으셔야 돼요. 성령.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 받으면 죄를 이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요. 열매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다시 한번 봅니다. 첫 번째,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뭐라고요? 첫 번째, 거듭나게 하신다. 두 번째, 인도하신다. 세 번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지키게 하신다. 네 번째, 죄를 깨닫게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 다섯 번째, 조용하죠. <laughs> 아직 안 가르쳐 줬으니까. 자, 우리의 완성입니다. 완성. 다섯 번째, 영광에 이르게 합니다. 영광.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로마서 팔 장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인도하셨는데 그 목적이 뭐냐? 아들 예수님의 형상을 닮게 하시려고. 아들을 닮게 하시려고. 할렐루야. 아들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영원한 왕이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왕과 제사장이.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백십 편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너는 영원한 제사장이라. 그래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찬양으로 경배로 섬기고 왕으로서 땅을 다스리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영원한 모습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도 그와 같이 예수님과 같은 형상으로 닮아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셨다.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땅을 다스리는 왕으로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이에요. 창조하신 목적이고 부르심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런데 그 부르심, 아들의 형상을 닮게 하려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셨는데 어떻게 아들의 형상을 닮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많이 공부하면? 많이 배우면? 산에 가서 수련하면? 그죠? 수련 많이 하잖아요. 산에 가서. 산에 가서 수련하면? 광야에서 수련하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아들의 형상을 닮을 수 있어요? 오직 성령으로 아들의 형상을 닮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으니라. 자, 근데 어떻게, 뭐, 무엇이 주의 영광을 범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하여, 아들의 형상으로 변하여. 그렇게 변화되는 것이 누구를 통해서 한다고요? 성령님을 통해서 그렇게 된다. 성령. 그것도 아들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모습일 뿐만 아니라 더 높은 차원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닮아가는 거예요. 더 높은 차원의 영광의 모습으로 닮아가는 거예요. 더 높은 점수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걸 누구를 통해서 할 수 있다? 오직 성령으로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할렐루야. 여러분, 아들의 형상을 닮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말씀하잖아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받으리니, 새 하늘과 새 땅을 유업으로 받으리니 나는 저희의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아들들이 되리라. 할렐루야. 아들의 형상을 닮으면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아요. 여러분, 그와 같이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자, 뭔가 좀 느껴보시겠어요 지금? 뭔가 좀 느껴지나요? 뭐가 좀 보이나요? 성령을 통해서 시작부터 완성까지 오직 성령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작, 거듭남에서부터 인도함 받고 말씀을 깨닫고 지키고 죄를 깨닫고 이기고 영광, 예수님의 형상으로 영광의 모습으로 닮아가는 것. 할렐루야. 예. 여기까지가 완성의 그 자리까지가 다 성령으로만이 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자, 그러니 오늘 결론이에요. 결론. 그러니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오 장에 말씀하죠. 그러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 받아요. 에베소 사 장에 말씀하잖아요. 그러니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말씀하잖아요. 성령을 소멸치 말아라. 근심하지 말고, 근심하게 하지 말고 소멸하지 말아라. 에베소 오 장에 말씀한 것처럼 오직 성령으로 충만받으라. 할렐루야. 성령으로 충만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훈이 계속해서 말씀하잖아요. 충만 받으세요. 쉬지 않고 말하잖아. 성령 충만 받으라.
성령 충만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없이는 신앙생활 할 수 없어요. 절대로. 네버. <laughs> 성령 없이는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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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여러분, 그것이 다 머릿속에 들어갈지는 몰라도 삶 속에 열매로 나타날 수는 없어요. 성령 아니고서는. 성령 아니고서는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보세요. 유대인들도 율법을 얼마나 어릴 적부터 그렇게 익힙니까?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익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잖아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거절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된다, 성령의 기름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 우리 시작부터 완성까지 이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름이 뭡니까? 기름 부음. 어? 기름 부음. 성령과 능력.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 기름 부음이 아니고서는 우리 인생을 살아낼 수 없어요. 신앙생활을 살아낼 수 없어요. 그러니 성령 충만 받으셔야 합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기도할 때도 성령으로 충만 받는 거예요. 먼저. 내가 내 삶 속에 필요한 거 먼저 막 구하는 것보다, 내 삶에 필요한 것을 먼저 막 하는 것보다, 일할 때도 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막 하는 것보다 성령으로 체험받고 일하라는 거예요. 성령, 기도할 때도 성령으로 체험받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체험받으셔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기도할 수 있고, 제대로 일할 수 있고, 제대로 신앙생활할 수 있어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